최근 미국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한국인 근로자 구금 사태는 단순한 외교적 마찰로 끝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곧 수백조 원의 투자금과 한 나라의 경제 주권이 걸린 거대한 외교 전쟁의 서막으로 드러났습니다. 호워드 러트닉 상무부 장관은 한국은 485조 원을 내거나 25%의 관세 폭탄을 맞으라며 공개적인 압박에 나섰습니다. 미국의 이 같은 위협적인 행보 뒤에는 자국의 경제적 이익을 최우선으로 두는 속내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사태의 전말과 그 배경에 깔린 일본의 실패 사례를 통해 한국이 미국의 no를 외치는 것이 국익에 더 부합하는 이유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 4일 미 당국이 조지아주 현대차 공장 건설 현장에서 한국인 근로자들을 대거 체포한 사건은 미국 내부에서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심지어 보수 언론인 포린폴리시조차 이번 구금 사태를 두고 미국이 스스로 코를 자른 자폭행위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미국 공장을 짓기 위해 온 기술자들을 강제 구금하고 추방하려 한 것은 미국의 기업 환경에 대한 국제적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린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미 상무부 장관 하워드 러트닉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거센 항의에도 사과 한마디 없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현대차가 전화하지 않아 놓고 이제 와서 비자 문제를 거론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한국 측에 책임을 돌렸습니다. 심지어 체포와 추방은 당연한 일이라고 발언하며 논란을 부추겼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이민정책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구금된 한국인 기술자들은 미국에서 대체 불가능한 핵심 인력이었고, 이들은 미국 당국의 인권 침해와 인종차별적 언행으로 인해 트라우마까지 겪으며 다시는 미국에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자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인력을 스스로 내쫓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한국의 기술력에 대한 절실함이 드러나자 트럼프 대통령은 뒤늦게 SNS를 통해 미국은 외국 투자를 환영한다며 태도를 바꿨습니다. 심지어 한국 기술자들에게 특별 비자를 발급하겠다고 말하며 사태 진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는 달콤한 말일 뿐 미국 정부의 진짜 속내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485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투자 금액입니다. 러트닉 장관은 언론을 통해 한국은 485조 원을 미국에 가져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25%의 관세를 맞게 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압박했습니다. 그는 일본이 이미 모든 것을 미국에 위임하고 765조 원을 투자하기로 약속했으니 한국도 똑같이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의 전략은 분명했습니다. 무역 적자와 국가부채에 허덕이는 미국은 수출액이 많은 한국이 일본과 같이 25%의 관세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막대한 투자금을 상납하리라 확신했습니다. 미국은 러트닉 장관이 말했던 대로 일본의 투자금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자 한국 또한 손쉽게 굴복시킬 수 있으리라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의기양양함 뒤에는 일본의 쓰라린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일본 언론은 미국과의 이번 투자 협상을 두고 제2의 플라자 합의라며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1985년 플라자 합의가 엔화 가치를 폭등시켜 잃어버린 30년을 가져왔다면 이번 협상은 국가의 빚이 세계 최고 수준인 일본이 미국의 막대한 자금을 상납하여 또 다른 경제위기를 초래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관세는 낮아졌지만 미국은 일본이 765조 원이라는 투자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언제든 관세를 다시 올릴 장치를 마련해 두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눈앞의 관세를 피하려다 미래의 경제 주권까지 미국에 넘긴 셈입니다. 일본의 복수 언론들은 불평등한 협상에 서명하지 않은 한국이 부럽다며 자국 정부의 결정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정부의 협상 태도가 빛을 발합니다. 한국 정부는 국익에 부합하지 않는 협상에 서명할 수 없다는 단호한 입장을 견지했습니다. 단순히 거절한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 유럽이 미국과 합의했던 것처럼 투자 금액을 기존 공장 건설이나 마스가 프로젝트 같은 구체적인 사업에 녹여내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미국의 싱크탱크 경제정책연구소의 분석은 한국의 이러한 전략이 얼마나 현명한지 보여줍니다. 이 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이 25% 관세를 맞게 되면 연간 약 125억 달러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485조 원을 한 번에 납부하는 것은 외환위기를 초래할 정도로 엄청난 경제적 충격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25%의 관세를 감당하는 것은 485조 원이라는 막대한 현금을 일시불로 내는 것보다 훨씬 더 합리적인 할부 결제와 같습니다. 게다가 관세는 정권이 바뀌면 언제든 재협상될 가능성이 높지만 485조 원이라는 투자금은 한번 서명하면 돌이킬 수 없는 천문학적인 손실이 됩니다. 미국은 일본을 굴복시킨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도 쉽게 압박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일본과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당장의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미래의 경제 주권과 국민의 이익을 지키려는 뚝심 있는 협상 전략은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국익에 부합하지 않는 일은 하지 않겠다는 한국의 원칙이 수백조 원이 걸린 한판 승부에서 과연 어떤 결과를 낳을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